playerunknown's battlegrounds TM. 빨리 옥상을 점령해야 돼. 옥상 점령. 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오! 와! 사망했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double barrel. 제 시체를 farming하고 있는 모습이죠? <laughs> 저 세상 CCTV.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TM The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블루홀. 학교는 의외로 아, 여기 바로 내 밑에 한 명 있다. 어디 뭐야 이거 어디야? 미크로 우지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laughs> 로비로 나가기. Play started matchmaking. 우리 이번엔 밀배로 합니다. 착지해서 이제 오토바이 헬멧 먹었고요. 저기 건너편에 총 있어. 빨리 먹어야 돼. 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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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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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빨리. 와, 사망했습니다. <laughs> 로비로 나가기. Play click to play started matchmaking. 일단 이거 경찰 경찰 경찰. 반장갑. 총. 빨리 총. 오, 총 하나 빨리 빨리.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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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총 못 줘서 도망간 것 같아, 내 생각엔. 이거 뭐야? 사망했습니다. 경기를 종료하고 로비로 나갑니다. Started matchmaking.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TM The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블루홀 뛰어내리기. 우리 유적 저기 할 거예요. 영화관. 뭐지 이게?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총알, 총알, 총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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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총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 이렇게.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간다, 도망간다. 빨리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 1kill. 이거 뭐야? 사이가잖아, 사이가. 코트. 무태 선글라스도 있어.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됐다. 뭐야? 저 뭐야? 우아즈다, 우아즈, 우아즈. 추격전 하자, 추격전. 추격전. 추격하는 거야, 이렇게. 추격.
어! 마우스 안 움직여, 마우스 안 움직여. 마우스 배터리 다 달았어. 됐다, 됐다. 잠깐만, 한 명 또 있어, 한 명 또 있어, 한 명 또 있어. 잠깐만, 빨리 벗어나야 돼. 빨리, 빨리 일어나. 총, 누가 나한테 쏘고 있거든요? 빨리 도망가야 돼, 여기. 위험해, 위험해. 파밍 못해, 파밍 못해.
Wingardium Leviosa.
좋아요, 타기. 엄청 빠르죠? 여기 산 쪽으로 갈 거예요, 산 쪽으로. 산에 올라가진 않고, 일단. 여기가 아니구나, 좀 오른쪽이구나. 산에 올라가진 않고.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어, 박혔어! 어, 뭐야, 이거? 와, 사망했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이 오토바이 아까부터 근데 좀 되게 날 싫어하는 눈치였어, 저 오토바이. <laughs> 로비로 나가기? <laughs> 저게 그 방통이 탔던 적토바이인가?
아까 오토바이 터지는 것 때문에 나도 터져가지고.
<laughs> 잠 다 깨졌구나. 옆에 항구.
램?
버기! 빨리 내려요! 버기 피어로 갑니다. 아니, 차 찾았으니까 여기 갈 필요 없죠.
만나면 쏘면 될 것 같아요. 어디 갈까요?
일단, 깜짝이야.
오오오.
나 지도 보다가. 큰일났다!
어어.
기름 없는데, 기름 없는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되는데? 앞에 다시야 있어, 앞에 다시야.
<laughs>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빨리 다시야로 가요, 다시야. 다시야.
Nice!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차량에 부착물 달 수 있으면 짱이겠다. 언제, 위로?
Eye contact 한번 할까요?
<laughs>
선글라스 꼈네.
좋을 텐데.
이것저것 많이 죽을 테니까.
똑똑으르 으아악 수류탄이다 나가야돼 어어 섬광이야 타다다당 기절했습니다.
<laughs>
사망했습니다.
아, 이게 남아.
일로 와요, 일로 빨리, 일로 빨리 와요. 아, 조금만 더 움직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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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너지 회복할 수 있어요? 아!
아이고! <laughs>
로비로 나가기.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TM.
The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블루홀.
블루홀.
토미 건 있댔죠?
후명 한 개, 네.
나도 토미 건인데? <laughs> 저기 일단 맨션 옆으로 갈까요? 저기 뭐 있는지 몰라서. 여기 그거 있네? 쉘터?
가볼래요?
네.
응? 차체로 쉘터 넣게요?
네? 쉘터 가자며요.
차체로 넣어도 돼요, 그거?
왜요?
서버 지존무기 먹었네 으.
꺼낼 수 있나?
일로 들어왔다 놨다 많이 해요, 저. 도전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엄청 많아, 여기. 나 그냥 있었어. 와!
<laughs> 뭐야?
와! 여기 쉘터 밖에 차가 4대야.
오, 뒤에도 있어. 아, 이거 위험하다. 오오오오. 오른쪽. 아! <laughs>
좋았다. 어.
완전 멋있었죠? 완먼역.
진짜.
오케이.
나와.
반대쪽.
어?
나왔어, 나왔어. 에이.
게임은 들어와져 있는데 초대가 안 돼. <laughs> 이탈리아에서 지금 배그 대회하고 있었는데 서버 터졌대요.
무조건 멀티는? <laughs>
뭐야, 안개맵이네?
응, 안개면 하세요.
혼자요?
나 구경할래. 나 구경할래.
됐다. 우리는요, 여기 내릴게요. 수직 낙하. 듀오라고? 듀오인데 나 혼자 솔로로 들어온 거야? 아닐걸? 아닐걸? 솔로일걸? 왜부터 잡아 빨리. 쟤 피 없을 텐데 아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는 반피 있잖아요, 반피? 쟤는 아마 반보다 피가 더 없을 거예요. 어디 가는 거지? 목적지가 어디지, 쟤? 잡아서 옷 뺏어 입어야겠죠. 그래서 벗은 거예요. <laughs> 듀오 아니에요. 적이에요, 적. 오토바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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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다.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못 탔어, 못 탔어. 이럴 수가. 큰일 났다. 오토바이를 타지 못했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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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빨리 타. 아! 사망했습니다. 너로 정했다. 얘 따라가야지. 1층이야, 왜? 저기 있다. 빠르게, 빠르게, 빨리 쫓아가 줍니다. 왼쪽 추격을 시작합니다. 한번 잡은 먹잇감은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주먹, 주먹. 2층 올라가죠, 2층. 또 한 대 맞았습니다. 이렇게, 거의 맞았어. 거의 됐다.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포기한다, 포기한다. 이제 포기하고 이제 때리기 시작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라이트 훅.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성공했죠? 딱 구급상자, 한 단 초크. 그 다음 분장하자, 얘로. 됐어.
야, 야야, 연료통 먹는 건 하드탑 우아즈 찾기 위한 부적이었냐?
그렇죠. 코드, 코트, 코트. 출발. S자 커브를 지나가지고요. S자 커브. 오, 오두막이야, 오두막. 오두막 박살! 오토바이 소리 나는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우! 어우! 사망했습니다!
로비로 나가기. Started matchmaking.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TM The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블루홀에서 만들었죠? 여기 밀베로 갑시다. 총 있다. 총, 총, 총. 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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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K. AK 빨리 먹어야 돼. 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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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K. 아, 큰일났다. 빨리 빨리 도망가요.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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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어, 안돼, 안돼. 아, 빨리 도망. 91등.